네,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분들은 기억력까지 빨리 감퇴한다고 합니다. 함께 어울려 살아야 건강해지는 모양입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한국의 건설사가 한인타운 올림픽 한복판에 주상복합 아파트를 착공합니다. 반도건설은 지난해 여름부터 올림픽과 세라노 코너에 지하 이 층과 지상 칠 층 규모의 이백오십사 개 아파트 유닛과 상가를 건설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까지 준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의 저조한 참여로 인해 법원의 배심원 소환 규정이 강화됐습니다. 엘에이 카운티는 배심원 소환 규정을 위반할 경우 최대 천오백 달러의 벌금 부과 또는 오 일 동안 구치소에 수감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수피리어 법원은 배심원으로 봉사하는 것은 민주주의에서 투표만큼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욕시 브루클린의 자전거 보호도로가 추가 설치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자전거 탑승자를 보호하기 위해 브루클린 그린포인트와 윌리엄스버그 등의 삼십 마일의 자전거 보호도로를 추가 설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인 학생들도 다수 재학 중인 퀸즈 플러싱 중학교에서 여제자를 성추행한 혐의로 삼십 대 한인 교사가 체포됐습니다. 퀸즈 검찰은 제이에이치에스 일팔구 중학교 교사인 최모 씨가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월 십육일 사이 십삼 세 여학생을 상대로 성추행한 혐의로 체포됐으며 다음 달 십삼 일 법정 출두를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체사피크 베이브리지의 현금 톨부스가 올해 여름 모두 사라질 전망입니다. 메릴랜드 교통부는 베이브리지의 심각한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해 올 여름까지 현금 톨부스를 없애고 이지패스 부스만 운영해 전자식 결제 시스템을 전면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